안녕하세요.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이지수 강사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베이의 Advanced Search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베이에는 항상 상단에 이 검색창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오픈마켓이 이 상단에 검색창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베이도 마찬가지로 상단에 검색창이 있어서 판매자나 구매자 모두 저 검색창을 활용해서 본인이 원하는 상품을 찾는 데 이 검색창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베이에는 일반 검색 이외에도 상세 검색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세 검색 기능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서 구매자의 경우에는 본인이 구매하고 싶은 상품을 좀 더 빨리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판매자에게는 시장 조사를 하면서 내가 보고 싶은 상품을 좀 더 빨리 찾을 수 있도록 이 상세 검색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고 있는데 이 검색창, 이 검색 버튼 우측을 보시면 이렇게 어드밴스드라고 작은 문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어드밴스드를 클릭을 하시면 이 이베이의 상세 검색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베이에 들어가서 직접 이 상세 검색 기능을 사용해 보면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베이에 접속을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검색 버튼 옆을 보시면 어드밴스드라고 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해당 문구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상세 검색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Advanced Search는 이 Find Item, 상품을 찾는 기능도 있고 By Seller, 그래서 셀러와 관련돼서 검색을 하는 기능, 그 다음에 아이템 넘버라고 해서 아이템 넘버로 상품을 찾는 기능, 이렇게 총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이 Find Item, 상품 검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잠깐 이렇게 훑어보면 상당히 이제 상세 검색을 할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확대를 해서, 자, 가장 먼저 키워드를 쓰게 돼 있죠. 아무래도 검색을 해서 내가 원하는 상품을 찾으려면 이 키워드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키워드를 쓰게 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제 검색 제외 단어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항목에 쓴 문구는 이 문구가 포함된 상품은 보지 않겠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카테고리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전체 카테고리로 되어 있어서 어떤 특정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모든 카테고리에서 내가 쓴 키워드를 사용한 상품을 검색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특정 카테고리 하나를 지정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 camera and photo다 그러면 이 camera and photo 카테고리에 있는 내가 쓴 키워드를 사용한 상품만 검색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로 일단 한번 검색을 해보면 제가 삼성 갤럭시 S20를 써놨고요. 그리고 전체 카테고리로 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삼성 갤럭시 S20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 여러 상품들을 보게 되는데요. 보다 보니까 이제 용량이 128기가도 있고 256기가도 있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나는 256GB의 상품만 보고 싶다 라고 하면 다시 뒤로 돌아가서 여기에 128GB를 써주면 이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 상품은 제외되고 검색이 됩니다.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보면 이제 128기가는 빠지고 256GB의 상품만 노출이 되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제외 기능을 사용해서 내가 원치 않는 상품은 검색에서 제외를 하고 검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면 이제 Search Including이라고 해서 검색 범위를 이제 지정을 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그 아래에 보시면 이제 가격대, 이제 특정 가격대를 따로 검색을 해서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시고 1달러부터 100달러까지의 상품으로 지정을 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전혀 다른 상품군이 나오죠. 아무래도 케이스나 커버 같이 액세서리 종류들만 따로 볼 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다시 뒤로 가서 이제 바잉 포맷이 있죠. 바잉 포맷은 이제 경매만 이렇게 체크를 하면 경매 상품만 볼 수가 있고요. Buy Now만 클릭하면 고정가 상품만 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체크를 아예 안 하면 둘 다 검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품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새 상품만 보겠다, 혹은 중고 상품만 보겠다, 혹은 이게 지정이 되지 않는 이제 not specified까지 같이 보겠다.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또 다른 상세 조건들이 보이죠. 먼저 리스팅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 리스팅이 종료되기까지 예를 들어 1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1시간 이내의 상품들만 보겠다. 이제 ending is more than은 1시간 이상 남은 상품들만 보겠다. 혹은 이제 start within 해서 1시간 이내에 시작한 상품들만 보겠다. 이제 등록한 지 얼마 안 된 상품들을 검색하겠다라고 할 때 이렇게 세 가지 기준으로 검색을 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경매의 경우에 입찰 참여가 된 상품들만 검색을 하실 때는 이 항목을 클릭을 하시고 입찰 횟수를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multiple item은 이제 상품에 옵션이 있는 경우에 옵션 개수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item listed as lot은 이제 여러 개를 한꺼번에 이제 세트화 시켜서 예를 들어 뭐 연필 같은 경우에 12자루를 하나로, 한 다스라고 하죠. 한 다스로 해서 판다든지 그런 상품들을 검색할 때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재 세일 중인 상품, 그 다음에 best offer. Best offer는 가격 흥정 기능입니다. 가격 흥정 기능이 허용된 상품들만 보겠다 할 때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고, 이베이 for Charity는 이제 기부가 걸려있는 상품, 이제 상품 판매 금액의 일정 부분을 기부하겠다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 상품들만 따로 검색해서 볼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세계 무료 배송인 상품들도 따로 이렇게 체크를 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중요합니다. 로케이션 중에 뭐 사실 이 두 가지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마지막 located in이 중요한데, 상품을 판매하는 셀러의 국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으로 지정이 되어 있으면 여기 체크를 해주시면 내가 처음에 작성한 키워드를 사용한 미국 셀러의 상품만 검색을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국가 셀러의 상품을 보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국가를 지정해 주시면 해당 국가 셀러의 상품들만 따로 검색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특정 셀러를 지정해서 검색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검색 결과를 이제 정렬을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사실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Advanced Search는 제가 시장 조사를 할 때 참 많이 사용을 하는 기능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여러 셀러분들의 상품을 보고 저도 지금까지도 다른 셀러분들의 좋은 점이 있으면 그걸 참고해서 제 걸로 만들고 또 다른 분들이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보고 계속 배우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 셀러들의 상품을 봐야 되는데 너무 광범위하게 검색을 하면 봐야 되는 페이지 수가 이제 너무 크게 늘어나서 이렇게 제가 원하는 조건을 지정을 해서 제가 원하는 딱 상품들만 볼 수 있도록 이 Advanced Search 기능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자분들의 경우에는 내가 구입할 상품을 찾을 때 좀 더 빠르고 간편하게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판매자분들한테는 저처럼 시장조사할 때 좀 더 이 시장조사의 효율성을 늘리기 위해서 이 Advanced Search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베이의 Advanced Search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